제네시스 G Seventy이 이천십구 년형으로 변경되면서 어, 부분적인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요. 가장 큰 변화가 어, 계기판, 운전석에 있는 계기판 클러스터가 쓰리디로 바뀌었습니다. 현대자동차에 의하면 세계 최초로 적용된 쓰리디 운전석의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변화는 전동화된 트렁크, 버튼으로서 열었다 닫았다가 가능하게 되었고요. 다른 하나는 타이어 휠 디자인이 변경됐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바뀌었는데요. 가장 큰 변화인 쓰리디 클러스터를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위쪽에 있는 이제 목차 이런 버튼을 이용을 하면은, 목차 버튼을 이용해서 누르면 G포스, 연비 이렇게 보여지고, 이렇게 보면은 테마 선택하는 게 있거든요. 테마 선택하는 거에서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디자인 테마를 선택 가능한데요. 이게 지금 현재 모던이고요. 그리고 스페이스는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겠고요. 그리고 엣지는 뭐 이런 형태로 좀 바뀌게 되겠습니다. 지금 쓰리디 입체 효과가 없는 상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선택하면은 쓰리디 입체가 바로 적용되게 되겠습니다. 어, 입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좀 자세히 구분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영상에서. 그러면 약간 측면에서 보면은 좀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입체 효과가 있는 거, 없는 거. 예. 그리고 입체 효과 있고 없고, 있고 없고. 그리고 모던도, 모던은 이제 가장 클래식한 타입이죠. 음, 쓰리디 효과가 지금 없는 상태고요. 입체 효과를 이렇게 이런 차이를 둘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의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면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누르면 목차를 눌러서 어, 입체 계기판을 원치 않을 경우에는 사용하는 것을 끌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면 꺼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으로 하면은 입체 효과가 좀 나타나고요. 강하게 하면은 이 정도. 보통하고 강하게 차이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른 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어, 지금 스포츠라면 숫자가 약간 컴포트하고 다르죠. 숫자가 약간 좀 기울어진다고 할까요? 에코도 마찬가지고 스마트.
스포츠를 할 때만 숫자가 살짝 기울어지네요. 그 전체적으로 쓰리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됨에 따라서 그 동작하는 그 레버를 동작했을 때 반응 속도가 그렇게 빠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눌렀을 때 반응이 빨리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그렇게 빠르다고 느끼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약간 동작이 좀 둔해졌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쓰리디 어, 클러스터를 적용함에 따라서 이걸 표현할 수 있는 비디오 디스플레이가 성능이 좀 떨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좀 더 빠른 처리 속도로 해야만 쓰리디 디스플레이를 처리하는 게 좀 원활하고, 어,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모드가 하나 있는데요. 계기판 왼쪽에 보면 공기청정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나무 모양으로 그려진 거 있는데요. 요거를 누르면 예, 아무런 표시는 없지만 그냥 공기 이렇게 흡입하는, 에어컨도 가동해서 흡입하는 공기청정 모드가 동작하게 됩니다.